점수 잡는 Hackers.
Tremendous.
Tremendous, tremendous. 얘는 뭐냐면요, 엄청난이에요. 엄청난, 막대한. 왜냐면요, 덜덜 떨릴 정도로 뭔가가 우와, 저렇게 크다니, 무서워 이러는 거예요. 그죠? 엄청 커다란 거인을 보았어. 그랬더니 여러분들이 어때? 무서워 이럴 수 있잖아요. 그죠? 막 떨면서 두려워할 정도로 뭔가 무시무시하게 커다란 것. 그거를 tremendous라고 쓰는 겁니다. Tremendous. 자, tremendously 부사가 되겠고요. Tremendous까지 쓰면 형용사. 예문 갈게요. Our generation, 우리 세대는 has a tremendous amount of experiences. 자, 근데 이제 경험의 양인데 이 양이 엄청난 양이라는 거죠. 엄청난 경험의 양을 have in common 그러면은 공유한다. 그죠? Have 다음에 목적어를 넣고 뒤에 in common 넣어주는 구문도 알아두세요. 그럼 목적어를 공유한다. 우리 세대는 엄청난 양의 경험을 공유하잖아. 맨날 SNS에서 저마다 다 공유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좋습니다. Tremendous, 떨릴 정도로 엄청난. 자, 비슷하면 해볼게요. Enormous. Norm이라는 게 기준인데 기준 바깥으로 벗어날 만큼 아주 큰 게 엄청난. 이런 단어를 읽을 땐 여러분 느낌을 살려가지고 tremendous 이렇게 읽어줘. Enormous 이렇게 읽어줘요. 좋습니다. 자, immense. Immense라는 건 여러분 이거 미터, 예, 재다 우리 measure 우리 공부했던 그 단어의 어근이 되는 게 immense 미터입니다. 근데 잴 수가 없어. 잴 수 없을 정도로 엄청 많아서 그래요. 그죠? Immense, 거대한. 좋습니다. Massive, mass가 덩어리이기 때문에 덩어리가 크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Massive, 얘도 거대한. 유의어도 한번 챙겨봤어요.